안녕하세요, 엠쌤입니다. 제가 그동안 영상을 제대로 업로드를 하지를 못했는데요. 오프라인으로 워낙 바쁘다 보니까 영상을 찍을 시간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중간중간 중요한 내용이 있다면 영상을 이렇게 계속 찍어 올릴 생각인데요. 오늘은 무엇보다 중요한 디자인 작업 시의 해상도에 대한 이야기를 한 번 더 해보려고 합니다. 어, 물론 기존 영상에서 해상도 이야기가 있기는 했지만 여러분들에게 좀 더 이해가 잘 될 수 있도록 오늘 설명을 한번 해볼 건데요. 사실 이 해상도에 관련해서는 디자인을 배우면서 처음부터 여러분들이 듣게 되는 이야기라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웹에서는 칠십이 ppi를 쓰고 인쇄에서는 삼백 ppi를 쓴다라는 어떤 그런 내용만 가지고 디자인을 하다 보니까 어, 여러 가지 디바이스나 환경, 어떤 상황에 따라서 거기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발생을 하는 것 같아요. 사실 이 내용은 디자이너에게 굉장히 중요하고 누구나 충분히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되는 내용으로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또 이 영상을 보고 이 내용을 완벽하게 이해를 하신다면 앞으로 기기의 발전이라든지 여러 가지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적절하게 어, 대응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디자이너라면 무조건 알고 있어야 되는 내용이라 생각하시고 영상을 집중력 있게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로 설명하기보다는 제가 컴퓨터 화면을 보면서 하나하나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포토샵에서 문서 하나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 웹용으로 문서를 한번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자, 사이즈는 가로 천구백이십 픽셀, 세로 천팔십 픽셀로 full 에이치디 사이즈를 한번 열어볼 생각이고요. 해상도는 일단 칠십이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칠십이에 대한 숫자에 대해서 좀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요. 이 칠십이라는 이 수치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모니터의 해상도는 아닙니다. 어, 칠십이라는 수치를 주는 이유에 대해서 일단 문서를 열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렇게 문서를 하나 만들었고요. 여기다가 제가 쉐입 도구로 박스 하나를 만들어 볼 건데요. 어, 사이즈를 백 포인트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위를 포인트로 이렇게 만들 거고요. 자, 일단 이렇게 해서 백 포인트 사이즈의 어, 박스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옆에 이렇게 보시면은, 어, 백 포인트로 만들었는데 픽셀로도 백 픽셀이 나오게 되겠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일 포인트라는 단위가 사실 일 픽셀과 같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해상도를 칠십이로 뒀을 때 이야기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해상도를, 자, 예를 들어서 해상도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해상도를 resample check를 풀고요. 자, 해상도를 칠십이의 두 배인 백사십사를 한번 넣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옆에다가, 어, 마찬가지로 박스 하나를 백 포인트로 똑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 포인트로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아까도 백 포인트로 만들었고 방금도 백 포인트로 만들었는데 크기가 다르죠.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면은 픽셀 수가 이백 픽셀로 들어가 있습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아까 만들었던 이 백 포인트는 칠십이 ppi 상태일 때 백 픽셀로 나오지만 이 해상도를 두 배를 올려버리니까, 어, 일 포인트가 이 픽셀이 되면서 이백 픽셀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뭐 마찬가지로 해상도를 조금 바꿔서 이백십육으로 한번 해상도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또 마찬가지로 백 포인트로 만들어 보면, 자, 이번에는 픽셀 수가 삼백이 나오죠. 자, 이 삼백이라는 수치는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칠십이 기준에서 일 포인트가 일 픽셀이 되지만 백사십사 ppi 상태일 때는 일 포인트는 이 픽셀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백십육 ppi 상태일 때는 일 포인트가 삼 픽셀이 되겠죠. 그래서 이 포인트라는 것은, 어, 단순히 픽셀과 동일하게 보기보다는, 어, 실제로 우리가 인쇄를 하거나 뭔가 이렇게 표현이 되었을 때 우리 눈에 보이는 사이즈의 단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인쇄를 할 때 밀리미터 단위를 쓴다고 했을 때, 어, 예를 들어 십 밀리미터를 이렇게 선을 긋고 인쇄를 하면 그 선은 십 밀리미터로 표현이 되겠죠. 마찬가지로 포인트 역시 일 포인트를 쓰게 되면은 일 포인트라는 그 단위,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포인트는 밀리미터와 같이 어떤 거리의 단위, 크기의 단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동일한 어떤 크기, 그러니까 포인트가 가지는 그 순수한 그 크기대로 나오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해상도에 따라서 이게 포함하는 픽셀 수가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이 그냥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이해를 한다기보다는 외우시는 게 좋습니다. 아, 칠십이일 때 일 포인트는 일 픽셀이고 백사십사일 때는 일 포인트가 이 픽셀이 된다. 또 이백십육일 때는 일 포인트가 삼 픽셀이 된다. 이렇게 그냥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게 모든 게 칠십이를 기준으로 한다. 요렇게 보시면 되는데, 아, 그러면은 왜 칠십이가 기준이 되느냐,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우선 어떤 거리나 크기의 단위로 밀리미터 단위를 많이 쓰시죠. 이 밀리미터, 밀리미터 단위를 많이 쓰는데, 이게 사실 밀리미터라는 단위도 있겠지만 뭐 센티미터라든지 인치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단위들을 사용을 합니다. 뭐 물론 밀리미터 기준으로 해가지고 보기도 하고요. 뭐 이런 인치라는 단위도 쓰겠죠. 그런데 이런 단위로는, 어, 파이카라는 단위와 포인트라는 단위도, 어, 포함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포인트와 파이카라는 단위가 있다. 자, 이 두 단위는 문자를 표현하기 위한 단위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요. 우선 제가 여기다가 일 파이카로 박스를 하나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일 파이카를 만들게 되면은 일 파이카가 과연 몇 포인트와 몇 픽셀이 되는가.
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지금 해상도가 바뀌지 않았다 보니까 삼십육이라고 나오는데 어, 해상도를 한번 바꿔서 설정을 해볼게요. 다시 원래대로 칠십이로 일단 돌려놓고 얘를 일 파이카 단위를 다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일 파이카 단위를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십이 픽셀이 나오죠. 포인트로 본다 하더라도 아마 동일할 겁니다. 칠십이 ppi 상태이기 때문에 포인트로 보더라도 십이 포인트가 나오죠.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이 파이카 단위로 쓰게 된다면 그 크기가 십이 포인트 단위로 굉장히 크게 크게 변하겠죠. 크기 변화가 너무 크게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포인트라는 단위를 만들게 되는데, 이제 파이카를 열두 개로 쪼개서 이제 포인트라는 단위를 만들고, 아마 지금 포인트 단위가 만들어지고 이후부터는 아마 문자를 대부분은 포인트 단위로 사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 포인트라는 것은 일 파이카가 십이 포인트와 동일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만약에 일 포인트가 밀리미터로 본다면 몇 밀리 정도가 될까요? 요거는 정확한 계산법이 있기는 하지만 대략 뒤에 소수점들을 좀 자르게 되면 영 점 삼오 밀리미터 한 이 정도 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단위는 어떤 이해를 할 필요가 있는 게 아니라 외우시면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일 포인트는 밀리미터로 보면은 영 점 삼오 정도가 되고, 또 인치 단위로 본다면, 자, 인치로 한번 환산을 한다면 이게 칠십이분의 일이 됩니다. 자, 일 인치를 밀리미터 단위로 변환을 하고 나누기를 한번 해보면 칠십이분의 일이 나옵니다. 그래서 일 포인트가 칠십이분의 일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해상도를 칠십이 ppi를 쓴다는 의미는 뭔가요? 해상도를 칠십이 ppi를 쓴다는 것은 가로 세로 일 인치 일 인치 안에 픽셀을 칠십이 개를 두겠다. 그래서 제가 박스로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보면, 자, 이렇게 칠십이 개씩 들어가는데, 어? 그러면 따지고 보면 이 일 픽셀이라는 것은 칠십이분의 일 인치가 되겠죠. 왜냐하면 이게 가로가 일 인치라고 했으니까 칠십이분의 일 인치. 그렇다면 칠십이 ppi일 때는 이 일 픽셀과 일 포인트는 동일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칠십이를 쓰는 이유가 어, 일 포인트가 일 픽셀이 되는 어떤 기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니터의 해상도가 아닌 일 포인트가 일 픽셀이 되는 기준 해상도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제로 모니터들은 제조사마다 또 모델마다 해상도가 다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칠십이라는 기준은 모니터하고는 상관이 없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일 포인트가 이제 일 픽셀이 되니까 어, 웹상에서 작업을 할 때는 훨씬 더 어, 편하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해상도를 바꾼다 하더라도 별 문제는 없습니다. 해상도보다는 웹에서는 이 픽셀의 개수가 중요하고요. 해상도를 어떻게 지정을 하든 모니터상에 보여지는 거는 이 픽셀에 따라서 그 크기대로 보여지게 되겠죠. 하지만 우리가 글자를 쓸 때는 좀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글자의 크기는 해상도에 따라 달라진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아까도 이야기했다시피 우리가 웹상에서 일반적으로 뭐 크기를 사용을 했을 때 지금 모니터가 해상도가 좀 높아서 어, 풀에이치디 사이즈 기준으로 말씀드리긴 좀 어렵지만 보통 일반적으로 웹상에서 본문의 크기를 뭐 한 십오에서 한 십구까지 뭐 이렇게 쓴다고 가정을 했을 때, 십오에서 십구 정도를 쓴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 크기가 모니터 풀 에이치디 모니터에서 보는데 크게 문제가 없단 말이죠. 그런데 포케이 모니터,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모니터는 포케이 모니터입니다. 이 포케이 모니터에서는 십오를 써버리면은 얘가 이렇게 작아지기 때문에 보는데 좀 어려움이 있겠죠. 이 포케이 같은 경우에는 어, 풀 에이치디보다 두 배 정도 어, 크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렇다면 두 배니까 우리가 풀 에이치디에서 보듯이 보려면은 얘를 삼십 포인트를 써야 어, 풀 에이치디에서 보듯이 어, 그런 크기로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이러면은 수치가 계속 곱하기가 되고 그 단위가 계속 변하게 됩니다. 내가 원했던 거는 동일한 포인트에서 동일한 크기를 볼 수 있는 것. 그렇다면 이렇게 두 배로 쓰는 게 불편하니까 이거를 그러면 기존처럼 십오를 써도 동일하게 보이게 하려면은 해상도를 이 상태에서 백사십사로 바꿔주게 되면 얘가 십오 포인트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겠죠. 쉽게 얘기해서 풀 에이치디, 풀 에이치디에서 십오 포인트를 썼을 때 그 느낌과 이 포케이 모니터 사이즈에서 십오 포인트를 썼을 때 동일한 크기로 크기가 보여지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해상도 조정이 유일한 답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상도를 통해서 조정을 하시면은 조금 쓰기가 편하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나아가서 우리가 모바일로 한번 넘어가 볼 건데요. 모바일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 복잡합니다. 우선은 모바일을 위해서 제가 아이폰 십오 프로 기준으로 해상도로 문서를 한번 열어볼 생각입니다. 이오육 일일칠구죠. 일일칠구 이오육 그리고 해상도로 그냥 칠십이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이폰 십오 프로 기준으로 문서를 일단 한번 열어봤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문서의 크기, 그러니까 이 픽셀의 크기라는 것은 어, 물리 픽셀이라고, 그러니까 아이폰이 실제로 가지고 있는 픽셀의 그 개수를 의미하는 거고요. 이 논리 픽셀이라는 개념도 있습니다. 그게 이제 피그마에서는 제가 아이폰 십오 프로로 한번 문서를 열어보면요. 얘는 사이즈가 지금 삼구삼에 팔오이가 돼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 열었던 이 문서 크기와 방금 피그마에서 열었던 크기가 지금 차이가 있는데요. 이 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은, 자, 일단은 이렇게 해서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은 삼구삼이고 여기는 일일칠구입니다. 그러면 얘를 곱하기 삼을 하게 되면 아마 일일칠구가 나올 겁니다. 쉽게 얘기해서 실제 물리 픽셀 수가 논리 픽셀인 이 수치의 세 배 크기로 지금 나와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모바일 같은 경우에 이렇게 만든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이것도 아까 얘기했던 그런 해상도와 조금 연관성이 있는 내용인데요. 물론 이거 백 퍼센트 어, 동일하다 할 수는 없지만 예를 들어서 해상도가 굉장히 높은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일 픽셀이라는 단위로 일 포인트라고 할게요. 일 포인트 단위로 박스 하나를 만들었다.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이렇게 만들었고 그러면 점이 나오죠. 자, 백 퍼센트로 봤을 때 점이 지금 어디 있는지도 안 보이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칠십이 ppi일 때 일 포인트는 일 픽셀이니까 지금 일 픽셀만 쓰고 있잖아요. 근데 보이지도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안 보여버리다 보니까 글씨를 쓰-, 쓰게 되면은 굉장히 작아지겠죠. 그런데 여기다가 요 해상도를 세 배를 올려, 올려서 이일육으로 이렇게 만들어주게 됐을 때 우리가 박스를 만약에 일 포인트를 사용을 했다. 그러면은 이 크기는 삼 픽셀이 되잖아요. 그죠? 삼 픽셀이 되면서 이 점이 보이게 됩니다. 즉 핸드폰에서는 어, 화면도 작은 데다가 굉장히 밀집된 픽셀 수를 가지고 있다 보니 일 픽셀이라는 단위는 굉장히 작아지게 됩니다. 그 한 칸 자체가 너무 작아지니까 글씨를 일반적으로 썼을 때, 포인트 단위로 썼을 때 그거를 볼 수 없는 크기로 작아지다 보니 그 세 개를 묶어서, 세 개의 픽셀을 묶어서 하나의, 어, 픽셀로 보는, 쉽게 말해서 포인트라는, 어, 그 단위를 만들게 됩니다. 요건 애플 기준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부분에서 글자를 만약에 하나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고요. 이 크기를 지금 십사로 돼 있죠? 제가 한 뭐 십삼으로 한번 바꿔 볼게요. 자, 십삼으로 이렇게 넣어 봤습니다. 어, 그러니까 충분히 잘 보이는 크기가 나오게 되겠죠. 실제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피그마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export 할 때 여기에 몇 배의 크기로, 어, 내보낼 거냐, 이런 이제 옵션들이 있는데요. 보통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어, 일 배수나 이 배수, 삼 배수 이렇게 해가지고 내보내기를 합니다. 그래서 세 배가 이제 됐을 때 실제 픽셀 수가 나오기 때문에 세 배까지 내보내게 되겠죠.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네 배도 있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피그마에서 보던 이 크기 십삼 포인트를 넣었을 때 이렇게 들어가는 이 크기를 포토샵에서도 그대로 쓰고 싶다. 그러면은 이 해상도를 아까 설정했던 칠십이의 세 배인 이백십육으로 놓게 되면은 글자를 썼을 때, 자, 한번 써볼게요. 얘를 만약에 십삼 포인트로 넣었다.
이렇게 넣었을 때 아까 봤던 그 피그마에서 봤던 이 크기와, 어, 비율 자체가 동일하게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지금 그냥 화면상으로 보는데도 거의 비슷하죠. 실제로 이거를, 어, 이렇게 겹쳐놔도 완벽하게 일치합니다. 자, 이게 이렇게 되는 이유는 여기서 우리가 이제 문서 크기가 아까 픽셀 수보다 세 배가 줄었죠. 자, 여기도 보시면은 원래 픽셀 수가 굉장히 많지만 해상도를, 어, 이백십육으로 줬다 보니까 일 포인트가 삼 픽셀이 되면서 피그마와 동일한 크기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즉, 지금은 사실 뭐 앱 디자인을 하게 되면 피그마를 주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내용들을 모르셔도 크게 문제가 되진 않지만, 만약 여러분들이 포토샵을 이용해서 앱 디자인을 하거나 또는 모바일과 관련된 어떤 디자인을 해야 된다라고 했을 때는 이 해상도 개념을 충분히 이해하신다면 작업에 어려움이 아마 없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가, 그거를 한번, 어, 여러분들에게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의 스마트 스토어에 들어가는 그 상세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가로폭을 팔백육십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팔백육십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백육십 픽셀에 뭐 세로는 그냥 일단 둘게요. 칠십이로 이렇게 이제 문서를 한번 열어봤고요. 이렇게 열었죠. 근데 아이폰에서 음, 스마트 스토어를 본다는 가정하에 이제 폰트 크기를 어느 정도를 써야 모바일에서 보는데 크게 문제가 없을까, 그거를 한번 계산을 해볼 건데요. 일반적으로 앱 디자인 할 때는 문자의 크기를 뭐 최소 이제 십일 정도에서 한 십사가 십오 어, 정도까지를 본문 크기로 많이들 씁니다. 그래서 제가 뭐 예를 들어서 한 십삼 정도를 기준으로 한번 잡아 볼게요. 자, 십삼 정도로 여기 아까 이렇게 잡아놨던 크기가 있죠. 이게 아이폰 크기고요. 여기서 제가 가로로 박스 하나를 만들어 볼 겁니다. 이렇게 박스 하나를 만들 거고요. 이 만들어진 박스와 글자를 함께 아까 만들었던 팔백육십짜리에 한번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 옮기니까 사실 팔백육십보다 얘가 크기 때문에 얘를 좀 줄일 수 있겠죠. 이렇게 한번 줄여 보도록 할게요. 비율만 맞춰 보는 거예요. 자, 이걸 왜 맞추냐. 자, 이렇게 일단 맞춰 놓고 글자의 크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글자의 크기를 보니까 지금 이십팔 포인트가 나와 있습니다. 이십팔 점 오가 나와 있는데 이십팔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팔로 썼고요. 일단은 아이폰의 가로 크기가 굉장히, 어, 지금 팔백육십보다는 크지만 사실 이게, 어, 모바일에서 보여줄 때는 얘가 크기가 모바일 가로폭에 꽉 차면서 키워지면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랬을 때 이 가로폭에 어느 정도 비율로 글자가 들어오는 게 좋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아까 여기서 옮겼던 이 비율대로 들어간다면 우리가 본문 크기로서는 충분히 잘 볼 수 있는 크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즉 우리가 어떤 모바일상에서의 폰트 기준은 아까 얘기했던 뭐 십일 포인트, 십이, 십삼, 뭐 십사 등등 이렇게 사용을 하겠지만 이게 피그마에서 사용하는 어떤 기준이기 때문에 실제로 칠십이 ppi 상태에서 우리가 만약에 글자를 쓴다라고 했을 때는 어, 곱하기 삼을 해서 써야 되는데 얘를 해상도를 이렇게 이백십육으로 맞춰놨기 때문에 피그마와 동일하게 그 크기를 이렇게 써주면 어, 적당한 크기가 나오게 되겠죠. 근데 이거를 비율대로 여기다 옮겨서 맞춰보면 이거는 이제 칠십이니까요. 칠십이 상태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 크기가 어, 대략 한 이십팔 포인트 정도가 된다. 그렇다면 이 정도의 크기를 쓴다면 상세페이지 작업에서 본문을 쓸 때 충분히 잘 보일 수 있는 그런 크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즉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설명했던 이 해상도 개념에 대한 어, 부분들을 충분히 이해를 하면 이렇게 다양한 어떤 가로폭 환경에서 어, 그 크기를 가늠하고 모바일에서 잘 보여지게 할 것인지 아니면 컴퓨터에서 잘 보여지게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잘 판단해서 문서 작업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해상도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자, 여러분들이 요걸 이해하는데 좀 어려움이 사실 있기는 합니다. 저도 학생들한테 이게 가르치면서 이해시키는데 굉장히 <laughs> 어려움이 많더라고요. 자, 일 포인트가 일 픽셀이 되는 기준은 어, 해상도가 칠십이 ppi일 때 어, 그런 일 포인트가 일 픽셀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마찬가지로 일 포인트가 이 픽셀이 되기 위해서는 해상도가 백사십사가 되어야 된다. 어, 백사십사, 백사십사가 되어야 된다. 그리고 일 포인트가 삼 픽셀이 되는 그 단위는 이제 이백십육이겠죠. 그래서 이백십육이 되어야 된다. 자, 일단 이백십육이 되어야 된다. 그렇다면 왜 이게 중요한가 라고 한다면 문자의 크기를 통일하기 위해서다. 그래서 칠십이 상태에서 만약에 모바일 작업을 그냥 해버리면 우리는 문자의 크기에다가 항상 곱하기 삼을 해서 글자를 쓰셔야 될 겁니다. 그러다 보면 기준이 계속 틀어지겠죠. 그래서 피그마에서도 동일한 크기, 포토샵에서도 동일한 크기로 보기 위해서는 그 핸드폰이 가지고 있는 어, 논리와 물리 픽셀의 배수가 어느 정도인지를 체크하시고 그 배수만큼의 칠십이에다가 그 배수만큼을 곱해서 해상도로 쓰시면은 피그마와 포토샵에서 동일한 크기의 문자 크기를 사용할 수 있다. 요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아까 이야기했던 이 내용을 이해한다면 우리가 문서 크기가 어떤 크기를 가지든 핸드폰에서 상세 페이지라든지 이벤트 페이지나 여러 가지 이런, 어, 부분들이 어느 정도 크기로 써야 보기가 좋은지에 대해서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인쇄에서는 삼백을 쓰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삼백 이하나 또 사백까지 어, 사용을 할 수 있다. 물론 뭐 여러 가지 조건들이 붙습니다. 인쇄에 대한 이야기는 나중에 한번 또 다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디자인 해상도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해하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사실 이 내용이 바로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도 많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을 처음부터, 어, 이 내용이 이해될 때까지 두 번이든 세 번이든 계속 반복해서 시청을 하시고 이것을 완벽하게 이해를 하신다면 아마 여러분들 디자인에 있어서 뭔가 깨달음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고요. 그동안 그냥 칠십이를 사용한다거나 삼백을 그냥 썼다면, 어, 이제는 여러분들이 적절한 그런 상황에 맞게 해상도를 설정하고 그렇게 활용을 할 수 있도록, 어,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또 다음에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